최신형 차이슨 무선 스틱 청소기는 강력한 BLDC 흡입력과 다양한 구성품, 그리고 평생 AS 보장으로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됩니다. 이 제품은 바닥 먼지, 머리카락, 가벼운 이물질까지 빠르게 흡입하며 무선이라 집안 곳곳을 자유롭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소음이 크지 않아 주변에 방해가 되지 않으며 무게가 적당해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구성품이 다양해 침구, 소파, 바닥 등 다양한 청소가 가능하며 거치대가 있어 보관도 용이합니다. 구매 후기에서는 흡입력이 강력하고 사용이 편리하며 가성비가 좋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이러한 장점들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선택한 이유가 분명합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